홍천군의 내년도 예산이 올해보다 1.9%가 증가한 4,098억 원 규모로 편성됐습니다. 사회복지 분야 예산이 18% 가까이 증가한 반면 관광과 농림 분야는 감소했습니다. 손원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홍천군이 편성한 내년도 당초 예산은 4,098억 원입니다. 올해 당초 예산에 비해 1.9%인 75억 원이 증가했습니다. 미래 성장 기반 확충과 지역 균형 개발, 주민 삶의 질 향상에 우선순위를 뒀다고 밝혔습니다.
내년에는 우리 홍천군의 미래 성장 기반에다 중점을 뒀고요. 그다음에 그 주민복지하고 또 우리 주민들이 생활하는 데 불편 일자리 중심, 일자리 창출에다 중점을 뒀습니다.
사회복지 분야에 올해보다 17.9%인 120억 원이 늘어난 790억 원이 편성돼 가장 많이 증가했습니다. 특히 취약계층 지원 예산이 115억 원으로 63%, 노인과 청소년 관련 예산이 366억 원으로 32.6%나 증가했습니다. 전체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지난해 16.5%에서 19.3%로 증가해 농업 분야를 제치고 1위로 올라섰습니다. 반면 홍천군 예산 가운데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던 농림 분야는 올해보다 3.6% 줄었습니다. 전체 예산 가운데 차지하는 비중도 올해 17.1%에서 16.2%로 감소했습니다. 관광 관련 예산은 올해 613억 원에서 356억 원으로 41.9%나 줄었습니다. 홍천군은 지역발전 특별회계에서 국고 115억 원을 비롯해 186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자체 예산으로는 추진하기 어려웠던 사업들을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홍천군은 국고 보조금이 줄고 경기 침체로 지방소득세도 감소하는 등 어려움이 있지만 비효율적인 사업과 신규 사업을 가급적 억제하고 역점 시책을 가시화하는 데 주력해 재정 운영의 내실을 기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손홍규입니다.